안녕하세요, 해꿀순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먹방을 찍으려고 하는데 이미 물을 담고 이미 다 뜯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음, 튀김 우동인데 여기 이거 있잖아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저 이거 생으로도 먹거든요. 음, 맛있다. 음, 있잖아요. 근데 면발이 진짜 맛있네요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여기 그 다음에 밥도 말아서 먹을 거예요. <laughs> 진짜 재밌겠, 맛있겠다. 여기가 후끈후끈하니까 머리도 묶고. 잠시만요. 네, 머리도 묶고 왔어요.
이게 능력이야?
어, 우리 요정이 물건을 찾아서 부수라고 했어. 뭔데? 어, 검은 나비라는 거.
온몸이 돌인데 그런 게 있을까?
아, 참 몰라서. 아까부터 저 손은 한 번도 안 폈어. 꼭 몸 어딘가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주먹을 펴면 나오는 거 아닐까?
그래서 계획은?
있잖아요. 근데 이게 양이 좀 적은 게 좀 아쉬워요. 제가 이거 다음에는 좀 더 큰 건가? 좀 더 큰 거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먹방을 찍을게요. 오늘 이걸 샀으니까 이걸 먹게요.
어, 어떻게 된 거지? 내가 왜 여기 있어? 너 정말 굉장하다. 어, 벌레 아가씨, 알았어.
둘이 같이 한 거지. 와슈. 얼른 가봐. 우리 정체가 알려지면 안 되잖아.
그럼 난 이만. 또 보자고, my lady.
이제 국물만 남은 상태거든요. 여기에 밥을 뜨고 올게요. 네, 제가 여기에다가 밥을 담았는데요. 이제 먹어볼게요. <laughs> 재미, 맛있겠다. 계속 재밌겠대.
너랑 나랑 달콤한 나의 놀러와. 나의 우리 집에 놀러 오지.
아, 이거 진짜 뜨거워요. 국물은 괜찮았는데 아까 전엔 근데 밥이 뜨거우니까 뜨겁네요.
즐거움의 시작.
어, 진짜 여러분들도 튀김우동 한번 먹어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. 네, 제가 좀 이따가 어, 다음 방송에서는 짬뽕밥을 먹는 먹방을 찍을게요. 음, 좀 너무 뜨거워서 선풍기도 틀어놨는데
난 여기서
벌써 밥이 이만큼이나 줄었어요.
사진
근데 여름에는 뜨거운 걸 먹어야 나중에 좀 시원해진대요. 왜냐면은 그 덥다고 시원한 걸 너무 많이 먹으면은 탈이 나는 것도 많지만 거기에다가 또 그게 있대요. 그 시원한 걸 먹었을 때는 시원하겠지. 근데 그걸 다 먹고 나면은 다시 덥잖아요. 그래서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하니까 사람들이 탈이 난다고. 그래서 위기탈출 넘버원에서 차가운 것보다 뜨거운 걸 많이 먹으래요.
어떻게 오셨어요?
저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그거 가요. 그 스케치장 있잖아요. 실내. 그거 가요. 그래서 거기서 되면 아마 방송을 거기서 태권도에서 가는 건데 과연 될지 모르겠지만 되면 찍을게요.
그러고 보니 전에 아파트 단지 쪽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.
잠시만요. 계속 먹, 먹을게요.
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<gasps> 다 먹었습니다. 드디어. 음, 맛있었다. 그러면은 인사할게요. 안녕! 해꿀순티비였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